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한번 되나 안 되나 한번 보죠.
아, 구십 년대 지금 취업 안 하는 사람이 많은 거 알고 계신가요?
근데 그게 안 하는 거예요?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엠지를 데리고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엠지입니다.
아,
투잡을 하고 있지만 일반적인 사회 시선으로 봤을 땐 백수라고 볼 수 있겠죠. 뭐 편의점 일도 하고 공연도 하고 있습니다.
페르난도입니다. 저는 엠지가 절대 아니고 한참 취업이 그나마 어렵지 않았던 시절을 살았던, 옛날에 저희 학교가 졸업 시즌이 되면 대기업이나 이런 데서 와가지고 설명회를 해요. 아마 지금은 상상도 못할 텐데 그때는 설명회를 하면 안 들었어요. 설명회가 끝나고 나면 무슨 갈비집에서 회식한다 이렇게 딱 적고 가요. 그러면 이제 우리 우르르 가가지고 공짜 갈비 먹고 이제 거의 갑이죠, 대학생이. 근데 뭐 가면 뭐 해줄 건데 뭐 돈은 잘 줘? 고르는 분위기였죠. 연대를 다녀가지고 연, 그때 당시 연세대학만 하더라도
어. 왜 서울 다니시나요?
혹시 에, 아, 에, 앵무새인가요?
왜 웃으세요?
모든 말에 연대가 붙는.
자랑하려고 그런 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당시엔 직장 들어가기 되게 쉽다고 했잖아요. 연대 들어가기도 쉬운 게 아닌지.
아하, 오.
저희 아버지 세대 같은 경우에는 뭐 연대 가면 공부 못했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였던 것 같고, 케이에스라는 게 있었어요.
아.
경기고등학교, 서울대학교, 케이에스 마크 달아야 된다. 뭐 그때는 고등학교 또 시험 보고 들어갔으니까.
민섭 씨는 어떻게 대학 나오셨나요?
아, 예, 정중한 질문 맞죠?
아니, 네.
아, 예. 네.
아니, 그걸 안 좋게 받으면 그것조차가 오히려 편견이 있는 거다.
아, 열등감.
네.
단국대학교 나왔고, 제가 들어갈 때는 지금 같은 위상이 아니었습니다.
와.
조금 더 높은 위상이었고.
청년 백수가 백만 명이 넘어섰대요.
아,
아,
어, 엠지가 왜 취업 안 할까에 대해서.
우리 세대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런 게 있어요. 뭐라도 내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내가 좀만 열심히 하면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뭐 일 년에 한 번 여행도 다니고 이런 삶을 누릴 수 있는 루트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다들 가난하니까 아주 잘 사는 사람들, 뭐 회장, 뭐 임원들 이런 사람 빼고 나머지들은 다 이렇게 열심히 사니까 그냥 그 같이 휩쓸려서 같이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제가 지금, 지금 시대에 막 젊은 사람이라면 내가 뭐 삼, 사 년 고생해서 돈 좀 모아가지고 다시 다음 단계로 가고 좋은 집안도 꾸릴 수 있고 이런 길이 안 보이면 과연 동기가 있을까요? 안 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그냥 내 몸이라도 편하게, 시간이라도 더 있게.
그렇죠. 그게 워라밸인 거죠.
그러니까 워라밸, 그냥 말이 좋아서 워라밸이지 워크를 정말 많이 해가지고 내가 다음 단계로 갈 수 있고 한다면 모르겠는데 그냥 이렇게 뚝 뚝 하고 다리는 다 끊기고 정말로 잘 들어가서 한 오백을 번다 칩시다. 오백 벌기 쉽지 않아요. 한번 계산해보세요. 집도 못 사요. 오백 벌어서 애 못 키워요. 둘이 벌어서 천 해야 간신히 집안을 꾸려나갈 수 있다고요. 안 그러면 굉장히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그만큼까지 가기도 쉽지 않은 거죠. 나 혼자 결혼 안 하고 딱 이렇게 알바 정도 하면은 그냥 뭐 내가 먹는 거, 내 월세 이 정도는 내가 낼 수 있으니까 이거 살자. 이거 무슨 동기가 있어요.
엠지가 저는 또 중요한 게 도파민에 중독되는 세상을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재미가 있어야 돼요. 모든 일이든. 돈을 주는 그 방식도 잘못됐다 생각합니다. 이게 월급으로 주지 말고 시간당 주고 랜덤 박스로 줘야 돼요. 그러니까 재밌어야 일한단 말이에요. 계속 도파민을 주입을 시켜줘야지.
이거 바가지로 얻어먹겠다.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일을 안 해요.
<laughs>
재미가 없어서라니까요. 틱톡 쇼츠 릴스를 볼 때 광고 대신에 일을 시키는 거예요. 일을 해야지만 이 영상을 더 볼 수 있다.
<laughs> 왜 자꾸만 일을 시키려고 그래?
아,
아니, 엠지가 어떻게 일하냐가 이게 주제잖아요. 어떻게 하면 일을 시킬 수 있을지.
뭐.
Not thinking 더 보고 싶어? 건설 노동 좀 해.
그래서
<laughs> 네.
차라리 안 하고 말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왜냐하면 옛날에는 행동 유발 조건이 많았어요. 아, 일 안 하면 굶어 죽는데 빗물이 줄줄 새는데 천장에서 어, 우리 어, 부모님들 잠을 잘 수가 없다니까.
네. 그렇죠.
천장에서 비가 떨어진다니까. 그러니까 나가서 일을 해야죠.
<laughs>
벽돌을 날라야죠.
저희, 저희 때도 그렇게 비가 떨어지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laughs> 우리 때.
아, 아,
아, 연세 잘 사는 분이다. 연세 잘.
아, 아니, 아니.
아, 오케이. 우리 어르신들은 손에 물 묻히고 벽돌 나르고 피 묻히고 막 쇠 잡고 이러는 게 익숙했어요.
어. 네.
근데 지금 우리 애들은 막노동을 할 줄도 모르고 막노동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내 취향에 맞는지도 몰라요.
아.
우리 모두가 스무 살 때까지 교실에 앉아서 그냥 수학 문제 푸는 걸 다 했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 말 들을 줄만 알지 나가서 창문을 닦아보고 집안일을 해봤나?
아.
나가서 알바라든지 공사판에서 한다든지 그거 자체가 두렵기도 하고 익숙하지가 않은 거야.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교육을 이렇게 해놓고 왜 갑자기 왜 저런 힘든 일을 안 하냐.
음. 아.
아, 그러니까 이 얘기가 진짜 어떻게 보면 이제 교육까지 얘기가 가는 건데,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게 야구를 되게 잘한 친구가 중학교 이렇게 올라오면서 야구를 그만둬요. 왜냐면 이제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어른들이 한다고 하는 정말 저는 이 개소리 같은 게 뭐냐면, 야, 그거는 그냥 취미로만 해. 네가 야구 선수 안 할 거면 취미로만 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이제 공부를 시킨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왜 거꾸로는 안 해요? 야, 네가 정말로 공부로 <laughs> 대체가 될 거 아니면 그 공부는
아.
아,
그냥 적당히만 하고 다른 걸 해.
음.
아니, 야구 선수가 돼야지 꼭 야구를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야구를 계속 하고 있어야 야구 저변이 늘어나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부 다 공부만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의 훌륭한 축구 선수들 지금 수학 문제 풀고 있어요. 우리나라 훌륭한 배구 선수들 수학 문제 풀고 있어요. 이게 공부로 안 될 것 같으면 운동, 공부로 좀 안 될 것 같으면 그림 하는 사람들도 꽤 많단 말이에요. 이게 안타까운 거예요. 내가 그림이 좋으니까 그림을 해야 되고, 운동이 좋으니까 운동을 하고, 그리고 세상에 할 일이 엄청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이제 인더스트리가 쫙 퍼지게 되는데, 전부 다 대학 가는 것만 하니까 학생들이 뭐 아까 얘기한 거 딴 걸 해본 게 있어야죠. 해본 게 없는데 갑자기 스무 살 딱 돼가지고 뭐 열심히 안 살아. 뭐 평생 그냥 공부밖에 안 해봤는데 난 할 줄 아는 게 다른 게 없는데.
방금 말씀하신 게 굉장히 꼰대스럽다 얘기한 게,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꼰대라고 생각해요. 근데 솔직히 엠지들은 하고 싶은 일이 없는 사람도 많거든요.
아,
그냥 쉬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냥 뭐 놀면서 방송 보고 싶은 사람도 있고, 다 다른, 그러니까 굳이 하고 싶은 일이 없는 사람이 많은 게 엠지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
어?
아,
내가 특별히 하고 싶은 일이 없다 그러면 하지
네.
어, 네.
마.
음.
그래도 살 수 있어야 된다고요. 그렇게 안 하면은 살 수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그냥 아, 내, 내 need가 있어가지고 딱 이 정도 일을 하고 내가 이 정도 돈을 벌고 내가 죽을 때까지도 큰 문제가 없겠다라는 나라에서 좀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은 예를 들어서 뭐 편의점에 일해서 너무 뭐 일한 갖고 얘기를 해서 좀 죄송하지만 편의점에서만 계속 일하면 어떻게 애들 대학 보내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 그렇겠죠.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결혼을 해야 될 동기가 확 떨어지는 거잖아. 편의점에 일을 해도 대학을 보낼 수가 있고 그럴 수 있게 사회가 돼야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내가 웨이터를 하고, 아, 나는 너무 서빙하는 거 너무 좋아. 사람들 막 이렇게 딱 오면은 음식 딱 주면서 그게 너무 좋아. 근데 이걸로 대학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직업에 귀천이 없다고 얘기하지만 직업에 귀천이 있어요.
엠지들 일하는 거 맞고 위에 꼰대 세대들이 일 훨씬 열심히 한 것도 맞아요. 근데 꼰대들이 엠지들이 일 열심히 안 한다고 해서 그걸 뭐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일, 안, 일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왜 그걸 계속 뭐라고 해?
아,
그걸 뉴스화하고.
집에서 왜냐면 용돈을 받은.
아, 눈, 아, 돈 주니까.
어, 어.
아, 그럼 자기 자식한테만 그러라고 하세요. <laughs> 아니, 왜 모르는 엠지한테 욕을 해요?
아, 원래 <laughs> 아, 화가 자기 자식이 화가 나니까 밖에 나가서 이제 하는
일 안 할 수도 있지. 안 하면 그냥 인생 망했구나 생각하고 그냥 보내면 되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 굉장히 많은 직장인들이 정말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이 일을 하고 싶어서 쭉 그 일을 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무수한 경쟁으로 그냥 어렵게 대학 들어가가지고 야씨 쟤는 행복하고 좋겠다 한데 막상 그 자리에 가보면 이게 내가 이게 평생을 이렇게 살아야 되나?
아.
<laughs> 아침 하루 종일 하기 싫은 일을 해가면서 첫 직장을 아이비엠을 다녔는데 회사에 들어왔는데 컴퓨터를 하고 싶다 이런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그냥 이제 거기 어느 날 이게 있는 거예요. 아이비엠 그때 당시 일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요즘 어쩐지 모르겠는데 집에 이 닦으러 간다고 막 그냥, <laughs> 그냥 집에 잠자러 가는 게 아니라 집에 이 닦으러 간다고 막 그리고 집에 가서 아홉 시 뉴스 보는 게 소원이고 막 그랬어요.
거야. 아, 대박.
주위에서는 야 좋겠다 아이비엠 다녔어. 근데 나는 그 회사에서 일하고 있으면 밤 열한 시 막 이렇게 일하다가 그래서 보니까 그냥 나랑 똑같이 그러고 있어요.
음.
십 년 후에 결국 저러고 있어야 된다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그때 아이엠에프 근데 <laughs> 사표 쓰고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너 미쳤냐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 제 인생이 굉장히 힘들어졌죠.
어.
<laughs>
독립을 시키면 돼요, 강제적으로. 근데 이제 부모님들이 애초에 이 용돈을 줄 수 있는 이유는 부모님들이 지금 돈을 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 직장을 나오셔야 우리가 취업을 할 수 있어.
음. 아, 그쵸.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제로섬 게임이다.
그렇죠.
저절로 부모님들이 나이가 먹어서 일을 안 하게 되면 알아서 우리 엠지들이 일을 할 거다.
아, 그러니까 약간 이어서 직장 상사들 나이 드신 분들 다 자르고 서울에서 약간 나이 드신 사람들 그 집 명의 싹 다 지우고 예쁜 여자 남자 애인들 다 헤어지게 난 다음에 지금부터 일 열심히 하는 애들 거기다 다 집어 넣어준다.
어.
그러면 일 진짜 열심히 할걸요?
그러니까 제로섬 게임을 시작하는구나.
그러니까 진짜로 공평하게 한다 여기서 지금부터.
와.
옛날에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제 사회주의가 <laughs> 시작돼가지고 한번 싹 한번 갈아엎어가지고 다시 한번 시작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아. <laughs> 진짜로 엠지를 일 시키고 싶으면 그렇게 하는 게 정답이다.
이 사회는 어쨌든 공동체잖아요. 근데 지금 어떻게 보면 가족 단위로 해가지고 그 부가 계속 한쪽으로 이렇게 쏠리고 있거든요.
아.
부모가 노력해서 제, 자기 자식들한테 잘하게 해주는 거 오케이. 근데 저는 뭐냐면 최소한 사회 단위에서 한 스무 살 때까지는 사회가 다 책임지는 거예요.
어.
누구나 다 평등하게 공부를 하고 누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을 수 있고 스무 살부터 육십 살까지 열심히 돈을 벌고 육십 살이 되면 다 손 떼 나가. 그리고 국가에서 또 그냥 낚시하고 먹고 살게 해주는 거예요. 게으른 것도 일종의 장애예요. 팔이 하나 없는 것처럼 그 사람은 그냥 게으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살 수 있게끔 이 사회가 좀 크게 보고 해야 되고, 이 사회는 열심히 사는 사람들만 잘 동기부여해도 이 사회가 잘 굴러갈 수 있어요. 굳이 일을 안 하고 힘들어하고 이런 사람들까지 다 일을 시킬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재명 씨가 진정한 좌파라면은 정부 한 자리 줘가지고 좀 <laughs> 일 좀 시켜. 아, 그러니까
정말로 일하지 말고 그냥 너는 놀아라 하고 해, 막 얘기해도 열심히 일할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한 이백 정도는 그냥 정부에서 나온다. 나는 그거 만족 못해. 나는 오백, 천만 원, 이천만 원 벌어야 돼 라고 열심히 움직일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그 사람들을 충분히 동기부여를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끌고 와도 사회가 돌아갈 수 있는데,
그 북한이잖아, 그게.
북한은 아니죠. <laughs> 북한은 아니죠. 다르죠.
좀 한동안 멘트를 안 치고 있겠습니다. 이제 좀 조용하고 있겠습니다. 예, 좀.
그 슬슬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아, 조심합니다.
<laughs> 예, 예,
위험해요, 위험해요.
뭐가 위험해요?
예, 안 그러면, 안 그러면 예.
그런 얘기가 왜 위험하냐고. 자기 성향대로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세상이지. 아, 이런 게 뭐가 잘못됐다고 하면.
그러면 일단은 좀 재산을 많이 모으시고. <laughs> 네, 그것도 부자들이 얘기해야 사람들이 믿어줘요.
그러니까 그건 맞아요.
돈이 없는데 그런 말 하면은.
제가, 제가 제 앞가림 못하고 있어가지고.
네. 우리 나라에는 근데 이런 생각 어느 정도 필요해.
그럼요.
우리는 너무 각자 도생이야. 저 방금 전에도 지하철 타다 뉴스 봤는데 뉴스 제목이 너무 웃겨. 썸네일이 뭐냐면 대한민국의 화병 증상 정도가 일 위래요.
아,
<laughs> 화병이 뭐야? 아니 나 생각 너무 웃기잖아. 설문조사 했잖아.
그게 왜 그러겠어요? 다 하기 싫은 일 하고 사니까 그러죠. 눈을 뜨고 기뻐해야 되는데 눈을 뜨고 아 오늘도 어떻게 살아 이러고 다들 대한민국 사람들이 출근하고 있는데.
예, 눈이 무서워요. <laughs> 아, 진짜 무서워, 눈이.
그래가지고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끝나고 한번 되나 안 되나.
아, 구십 년대.